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98회차 KT 위즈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 준비했습니다. KT는 고영표 10승 5패 방어율 2.51을 내세워 4연승에 도전합니다. 10일 NC와 홈 경기에서 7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고영표는 11일에 휴식을 취하고 마운드에 돌아온 상황입니다. 이번 시즌 기아 상대로 승리가 없는데 투구 내용은 홈에서 워낙 좋은 투수라는 점에 승부를 걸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기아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8점을 득점한 KT의 타선은 찬스가 왔을 때 확실하게 잡아내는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왜 그들이 현재 2위를 달리는지를 증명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홈 경기에서 1위를 공략해낸 건 시리즈 내내 사기를 올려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3.1이닝을 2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절대적 우위를 점유 중입니다. 기아는 토마스 파노니 2승 1패 방어율 2.60 카드로 반격에 나섭니다. 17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7.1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파노니는 8월 들어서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작년 KT 상대로 홈에서 7이닝 무실점 호투를 해냈지만 작년의 KT와 금년의 KT는 많이 다릅니다. 전날 경기에서 엄상백 상대로 최형우의 솔로 홈런 포함 4점을 득점한 기아의 타선은 일단 확실하게 선발을 공략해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문제는 KT의 불펜 상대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막혀버렸다는 사실일 듯합니다. 이의리의 강판 이후 4이닝 동안 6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한번 무너지면 그냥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 정리합니다. 전날 경기의 승부를 가른 건 결국 수비와 불펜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 역시 이 점에선 KT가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엄상백을 공략해낸 기아라면 어느 정도 좌타자들이 제 몫을 해낼 수 있고 선발 대결은 팽팽하게 갈 수도 있겠지만 불펜의 차이가 큽니다. 뒷심에서 앞선 KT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